건축도 보이고 지금 오, 되게 많이 근데 좀 특이한 곳인데 여기?
아,
만화거리에서 발견한 특별한 상점.
어, 이발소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장과 만화거리의 모든 역사를 지켜본 사십 년 전통의 이발소인데요.
와.
마치 박물관을 생각나게 할 만큼 오래된 이발기구와 백 가지가 넘는 물건이 가득합니다.
진짜 다 신기해요. 어, 다 있네요.
음. 전부 다 백 년 된 것도 있고 백 년 넘은 것도 있고 뭐 그대로 이 통날 쇠를 자체로 이 칼을 만들었어.
백 년 된 거였어요? 어떤 게 백 년 된 거예요?
아, 이렇게.
음.
아,
이거 우리 아버님이 아버님이 옛날에 시골에서 이발을 했어.
네. 네.
음, 그래서 아버님이 이 사용하시는 거 하시는 제가 다시 이제 이 물려받아가지고 어, 국민학교 책, 음,
어, 네네네. 어, 그거. 와.
와.
국어, 응?
우와.
저 만져도 돼요?
야, 만져도 돼.
어, 감사합니다.
이거 자연,
자연.
어,
이게 지금 하는 과학이에요, 과학.
자연.
음,
어,
아니, 이거 누가 누가 쓴 거예요? 근데?
이거 공부하면서 이제 그 이제 낙서 이제 한 거야.
네. 한번, 네.
아, 선생님 쓰신 거예요?
이거 내가 쓴 거지.
아, 이거를 가지고 계셨다고요?
집, 집에 있던 거지.
네.
응.
와, 이걸 보통 가지고 가, 가질 생각을 보통 안 하시는데.
응, 집에 있던 거야. 나는 옛날 거 잘 안 버려.
우와.
아, 그러니까요.
어. 아주 소중히 간직하고 있어.
아,
음, 혹시 아무나 와서 받아도 되나요?
아, 누구든지 와도 환영합니다.
아,
어.
어.
장사는 언제 하세요?
아, 글쎄, 뭐 그분들은 찾아와서 이제 구경하고, 또 난 내대로 또 이제 손님 오면 이발도 하고, 내가 버릴 수 있는 그, 이 용돈 버릴 수 있는 환경이 되니까,
음.
음,
뭐 그렇게 뭐 손님 온다 해서 지장 있고 불편하게 느낄 필요가 없어.
음.
어.
사장님과의 정겨운 대화도 잠시 보물 창고와도 같은 벽장에서 별안간 무언가를 꺼내 드는데요.
저건 뭘까요? 어, 거품? 이거 면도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오, 오. <laughs> 아, 이거 좀 긴장해.
긴장할 거 없어.
사장님.
음.
이발소를 찾은 셰프 병수 씨를 위한 사장님의 특별 서비스.
어.
아, 이마도예요?
어, 이마도 해요?
아, 어, 이마에 털 없어요, 저.
이마, 이마요?
오천 원, 오천 원 하는 거야.
아, 이마에도 면도를 해요, 원래?
오케이.
어, 그건 처음 알았는데.
어.
오, 진짜요?
좋아하세요?
응.
눈썹 조심하셔야 돼요.
아, 이거구나. 음.
뭐 어때요?
어, 몸이 나른나른해져요.
뜨거운 습관이에요?
어.
음, 뜨거운 수건.
어,
사십 년 경력의 사장님의 능숙한 면도 솜씨가 빛을 발하는 순간 돈 주고도 볼 수 없는 진귀한 광경에 마리아는 눈을 떼지 못합니다.
우와. 와. 어, 어, 코털까지. 오. <laughs>
우와.
대망의 마무리는 깔끔하게 코털 제거.
어머.
야, 어.
와.
와. 어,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음,
와. 네, 보세요.
어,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그렇죠?
와,
진짜.
아무런 없죠. 똑같죠?
와, 애기 피부 같아요.
어. 음. 되게 옛날 물건도 좋았지만 저 순간적으로 이 면도하는데요. 진짜 순간 잠이 들 정도 너무 편안했어요.
어, 여기 진짜 유, 유물 같은 거 많아서 어, 너무 어, 신기했어요.
예뻐지셨어요.
저 이렇게 기대할 수 없었어요. 그런 것을.
오늘의 즐거운